한탄강 주상절리길 오 코스 백의마을길에서 어, 아우라지 베개 용암까지 걸어가겠습니다. 저기 주상절리 위에 게스트하우스가 보이는데 영업을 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는 백의리, 백의리 인순이의 고향이죠. 가수 인순이. 영, 영평천이 보이고 요 상류로 거슬러 올라가면은 백운계곡을 지나서 이 물이 광덕산에서 흘러나오는 물이죠. 저기 캠핑하는 사람들도 있고 저 건너편에 영평천에도 주상절리가 보이거든요. 아까 그 게스트하우스도 주상절리 위에 게스트하우스가 있, 있던 거예요. 있는 거예요. 이, 요 주상절리도 한탄강에서 역류해서 올라온 마그마가 굳어서 만들어진 거죠. 저 위에 뭔지 모르지만 멋있는 봉우리가 하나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주상절리가 저 뒤에도 계속 형성되어 있습니다. 한탄강 주상, 주상절리길, 연천 한탄강 주상절리길 오 코스 역방향으로 걸어가겠습니다. 지금 아까 걸어오면서 군부대가 많아가지고 촬영을 못했어요. 여기가 인순이가 태어난 곳이고, 인순이는 백의 초등학교를 졸업했고 청산 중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그 후에 바로 생, 생업전선에 뛰어들어서 가수 활동을 했죠. 그리고 인순이의 아버지는 에, 미군, 주한 미군이었고, 아, 아프리카, 아프리카계 미국인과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예, 혼혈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가수로 성공해서 지금도 육십이 넘은 지금까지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백일리는 옛날에 미군이 주둔했었고요. 미군이 아마 칠십 년대 철수한 후에 국군이 여기를 지금까지 자리를 점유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국군도 많이 떠났어요. 그래가지고 백일, 백의리 마을이, 어, 좀 쇠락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순이도 여기, 여기서 미군 아버지 밑에서 태어났고, 그리고 십 대 때 의정부에서 활동한 걸로 알려져 있죠.
김완선의 이모 한백희 씨를 따라서 어, <clears throat> 희자매로 삼 인조 걸그룹으로 데뷔를 했죠. 그리고 팔십 년대 중반까지 한백희 씨를 따라서 계속 가수 활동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어, 한백희 씨의 조카 김완선을 데뷔시키기 위해서 어, 인순이를, 인순이 씨와는 이제 결별을, 결별 절차를 밟고 이제 한백희 씨는 이제 김완선에 올인을 했죠. 그래서 김완선이 데뷔를 했죠. 김완선은 이모 한백희 씨와 이제 가수 활동을 하기 위해서 노래가 필요하잖아요, 곡이. 그래서 둘이 찾아간 사람이 신중현이에요. 신중현, 로커. 근데 이제 신중현 씨는 그 김완선 씨의 강렬한 눈빛을 보고 만든 노래가 리듬 속의 그 춤, 그 춤을이에요. 리듬 쳐줘요. 그래가지고 그 곡이 탄생했는데 아주 히트를 쳤죠. 그래가지고 대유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김완선은 아주 눈빛이 강렬한 걸로, 강렬하고 아주 무섭다고 정평이 나 있죠. 그래가지고 어떤 할머니가 어둠이 무섭다 그러니까 그 할머니가 말하기를 야, 이 지지배야, 네 눈이 더 무섭다 라고 했던 그 우스갯소리가 있죠. 김완선 씨는 어린 시절 가수로 활동하면서 열심히 춤추고 노래하고 무대 위를 내려가면은 이모가 넌 이거밖에 못하냐고 많-, 많은 지적질을 당했나 봐요. 그러나 뭐 김완선은 복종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더 살을 빼기 위해서 과도한 다이어트를 강요당하고 영양실조에 걸려서 쓰러지는 일도 발생했죠. 그리고 김완선 씨가 밝히기를 십사 년 동안 돈을 못 받고 가수 활동을 했다고 했죠. 그래가지고 천삼백억, 천삼백억을 못 받았다고 하는데 뭐 믿거나 말거나 아무튼 어린 시절을 그렇게 보냈습니다. 김완선 씨가. 이거를 전문 용어로 하면은 가스라이팅이라고 그러죠. 예. 김완선 씨의 이모 한백희 씨는 김완선 씨를 데뷔시키고 어, 인순이 씨와 이제 멀어졌는데 인순이 씨가 무릎팍도사에 나와가지고 한 말이 있죠. 한백, 한백희 씨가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너는 지는 애, 그 아이는 뜨는 애. 그러니까 그 아이가 <clears throat> 김완선이겠죠. 예, 그냥 일단 망언이죠. 뭐 망언. 아무튼 그렇게 갈라서고 김완선이 본격적으로 무대에 나왔습니다.
인순이 씨는 다문화 가정에서 태어나서 <clears throat> 많은 차별을 받고 자랐는데 지금 현재 강원도 홍천군에 다문화 대안학교 해밀학교를 세워가지고 예, 이사장으로 재직하고 있다고 해요. 그 다음에 휴먼 다큐 사람이 좋다에 출연해서 딸은 미국에 가서 원정, 원정 출산을 했다고 밝혔죠. 그러나 뭐 많은 사람들이 이, 이것에 대해서 많은 이해를 해서 그런지 비난은 많이 받지 않았다고 해요. 연천 한탄강 주상절리길은 영평천을 따라가는데 되게 조용합니다. 옆에 산이 있고 길이 있고 요 밑에 물소리가 들리는데요. 영평천이 아우라지 베개 용암 쪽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우라지 베개 용암에서 한탄강과 합류하죠. 되게 조용해요. 저기 주상절리가 보이고 저 멀리 출렁다리가 보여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우라지 베개 용암 근처까지 왔는데요. 저 출렁다리 위에 사람이 되게 많아요. 야, 개통하자마자 많은 사람들이 와서 구경하는 것 같습니다. 저기 원래 아우라지 베개 용암에 관광객들이 주말에 와도 거의 없었는데 사람이 지금 많이 보입니다. 지금 게장빨이 있는 것 같아요. 영평천에도 이렇게 주상절리가 있어요. 주상절리. 저 밑에서 역류해서 올라온 거예요. 한 여기도 한 십 미터 이상은 주상절리가 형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기 출렁다리가 가까워지고 있는데 사람들이 매우 많아요. 무척 많아요. 야, 여기가 이렇게 인기가 많았다니. 저 위에 주차장에도 차들이 꽉 찼어요. 저 위에 솟아있는 게 좌상바위, 그리고 공신교, 그 다음에 주상절리, 그 다음에 저게 아우라지 베개용암, 여기 영평천 한탄강, 여기가 아우라지 좌상바위, 아우라지 베개용암 주차장. 그 다음에 여기가 주탑, 주탑이고, 아우라지 베개용암은 관광객들을 위해서 주차장을 만들었어요. 아주 그냥 시골 마을이 그냥 시끌벅적하네, 관광객들 때문에. 저는 조용히 가겠습니다. 저기 체육관 건물이 보이죠? 저기가 청산중학교, 가수 인순이가 나온 학교예요. 청산중학교. 저는 어, 꿈의 미소 길을 가고 싶은데 아, 힘들어요. 여기서 청산중학교 앞에서 버스를 타고 전곡역으로 가서 집으로 귀가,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청산중학교가 보이고 체육관 저 뒤로 좌상바위가 보여요. 좌상바위. 저거, 저것도 유네스코에 등록돼 있는 거예요. 등재돼 있는 거. 아우라지 베개용암처럼 좌상바위. 일로 가면은 땅의 미소길 가는 길이에요. 저는 여기서 버스 타고 집으로 갑니다.